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TV나 책 같은 걸 보면 부동산으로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이 참 많죠. 자주 보는 유튜브만 보더라도 하나같이 다 부동산을 통해서 부자 된 사람들이 연일 나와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왜 정작 나는 부동산의 부자도 모르는 걸까? 저도 이런 고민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바로 관심은 있지만 딱 거기까지여서 그래요. 깊은 관심, 즉 더 이상의 관심은 가지지 않는 수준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저 역시도 그러했고요. 이 재테크를 하긴 해야겠는데 뭘 해야 되지? 하다가 그나마 간단한 주식만 할 줄 알았지 부동산은 전혀 제 영역이 아니라는 생각이었던 거죠. 그런데 보시다시피 지금은 이렇게 제 건물을 매입해서 신축을 하고 있어요. 다 부수고 지금 이렇게 건물을 올리고 있는 와중이에요. 월세를 내지 않고 여기서 또 다른 사업을 할 구상도 역시 하고 있고요. 참고로 월세 대신 이자를 내면 건물이 제 명의가 되는 순서를 밟고 있다라는 뜻도 돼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보통 많은 사람들이 짧게는 3년, 길게는 뭐 5년, 10년, 더 길게는 막 20년, 30년까지 이렇게 월세를 내면서 장사를 하잖아요. 월세가 200만 원이라고 치면 10년이면은 2억 4천만 원이라는 돈이 넘죠. 당연히 장사를 하려면 내야 하는 돈으로 생각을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이런 공식이 아예 무너지고 있어요. 바로 내 건물에서 장사하기가 유행하고 있거든요. 강호동대표 들어보셨죠? 강호동 대표는 특히나 이 분야에 있어서 약간 시조새 같은 역할을 해요. 유튜브에서도 이미 많이 유명을 하긴 하지만 본인이 월세로 시작한 장사에서 건물을 매입하고 신축을 하면서 장사보다는 건물의 가치로 돈을 더 많이 벌었어요. 베이커리 카페를 하시는데 이 빵 팔아서 100억대 부자가 된 게 아니라 건물을 매입하면서 월세 대신 이자를 은행에 납부하게 된 게 100억 자산의 시초가 된 거예요. 아마 아직도 뭐 이해가 잘 안 가실 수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거예요. 내가 10년 동안 장사를 한다고 치면 200만 원의 월세를 건물주에게 주지 않고 이 건물을 사기 위해 대출을 받은 은행에 이자로 납부를 하면 건물은 어느새 나의 소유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원금은 뭐 또 언제 갚냐 뭐 이런 천편일률적인 질문을 하게 되는데 저도 그런 질문들을 예전에 했었거든요. 그런데 원금은 자연스럽게 건물 가치가 올라가면서 갚아질 수밖에 없어요. 사실 뭐 갚지 않아도 돼요. 어차피 내 건물이니까 월세 대신 뭐 이자를 계속 낼 수 있으니까요. 저도 아직까지 이 불인인 입장이지만 강호동 대표를 만나서 건물을 매입하고 신축까지 하게 되면서 많은 걸 알고 좀 배우게 되었어요. 또 특히나 왜 우리가 이 건물을 사는 데 있어서 주저하게 되는지, 그거 나는 안 돼, 잘 아는 사람들만 하는 거야 라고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뼈저리게 많이 알게 됐어요. 제가 딱 1년, 2년 전에 그랬다 보니까 누구보다 왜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는지 좀 100번 이해를 하고 있는데, 우선 저와 또 강호동 대표 그리고 모든 어떤 실무를 담당하셨던 돈깨비님이 함께 운영하는 단톡방이 있어요. 카카오톡 단톡방이. 이 단톡방은 오래전부터 자영업자분들이 내 건물에서 장사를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만든 방이고, 비정기적으로 특강이나 뭐 온라인 세미나를 진행을 했었어요. 이미 몇 번에 걸쳐서 진행을 했었고, 챌린지도 빌그로스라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지금 하고 있고요. 실제로 강호동 대표는 100명의 건물주 만들기가 본인의 최근 목표라고 여러 번 밝히기도 했는데, 그걸 실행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번 9월 18일에도 이런 내용의 특강을 진행하거든요. 비용은 뭐 따로 없어요. 단 비공개 강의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민감한 돈 이야기, 또 내부적인 어떤 수치 같은 것들이 공개가 되기 때문에 비공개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단톡방에 지금 모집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 단톡방에 들어온다고 해서 다 강의에 참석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신청서를 적어야 가능해요. 뭐 신청할 수 있는 주소는 제가 아래 고정 댓글로 달아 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을 하셔서 이 특강을 꼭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내 건물에서 장사를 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다 보면 실제로 건물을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고, 적은 돈으로도 건물을 매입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또 있기 때문에 아마 좋은 시간이 될 거예요. 저를 포함해서 강호동 대표, 또 아까 말씀드렸던 대부분의 실무를 진행하셨던 돈깨비님, 저희한테 이제 이사님인데 저 이사님께서 특강 강사로 나설 예정이고요. 부동산은 확실히 주식보다 접근성이 좀 어려워요. 돈도 좀 많아야 할 수 있는 분야로 치부가 되고 있고요. 그런데 있죠. 또 알고 나면 그렇지도 않아요. 이 사업으로 버는 돈보다 오히려 난이도가 낮은 게 부동산이라는 걸 어느 순간 제가 깨닫게 되었었는데, 우리나라에서 부동산으로 돈을 벌지 못하면 언젠가는 한계에 다다르는구나 하는 것도 이번에 알게 됐어요. 즉 지금부터라도 공부를 하는 게 맞아요. 이번 무료 특강을 진행하는 이유도 전체적인 어떤 흐름, 플로우를 알게 되면 훨씬 더 부동산에 대한 어떤 자극을 받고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 연예인들이 왜 돈을 벌기만 하면 빌딩을 사고 그 빌딩에 스타벅스를 집어넣고 나중에는 이제 exit을 하면서 또 다른 빌딩에 눈독을 들이면서 또 매입을 하고, 이렇게 왜 하는지 우리는 이제 알아야 돼요. 우리가 그런 빌딩을 뭐 살 수는 없지만 좀 눈을 낮춰서 100분의 1, 1000분의 1, 10,000분의 1만큼의 건물을 사더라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이 자산을 증식하는 데 있어서요. 아마 이렇게까지 설명을 해도 아 몰라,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치부할 수도 있는데, 또는 그것도 다 뭐 돈이 있어야 가능한 거 아니야 라고 뭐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데 수중에 2천만 원, 3천만 원만 있어도 건물 투자가 사실상 가능해요. 이런 부분을 이번 특강에서 좀 세세하게 2시간가량 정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저도 배우는 입장이지만 이제 막 뭐 건물을 올리는 상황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 좀 준비를 했으니까 꼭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부동산의 시작점이 이번 특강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내가 의지를 가지고 부동산 뭐 책을 보거나 혹은 부동산 고수를 찾아다니면서 배우지 않는 이상 부동산은 정말 평생 동안 나와는 거리가 먼 이야기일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껏 그렇게 저도 살아왔고 아마 대부분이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뭐 고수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어쨌든 이 단 한 번의 특강으로 이게 시작점이 된다면 그건 행운이에요. 6개월 후에, 뭐 1년 후에, 3년 후에, 5년 후에, 그 뒤에라도 좋아요. 내 건물에서 내 장사를 하는 꿈을 꿔보신다면 이거 정말 매력적이지 않을까요? 이 특강 딱 한 번으로 인해서 말이에요. 그리고 이 그런 인연, 인맥을 만들어 놓는다는 것 자체가 인생에 해가 될까요? 아니면 도움이 될까요? 물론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해도 강호동이 누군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분이 뭐 엄청 유명인은 사실 아니에요. 그냥 유튜브에서 좀 유명한 정도지. 그런데 그런 분들은 유튜브에 강호동 대표라고 치시면 이분이 어떤 일을 하고 지금껏 어떻게 자산을 일궈왔는지 세세하게 영상으로 나올 거예요. 그냥 뭐 강호동이라고 치면 연예인 강호동이 나오니까 강호동 대표라고 꼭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서민갑부라는 프로그램에도 나왔었고 또 책도 내셔서 책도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궁금증이 더 많이 증폭이 되고 아마 이 특강을 한번 들어봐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약간 그런 의심이 있었거든요. 뭐야 이 사람, 내 건물에서 장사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돈도 없는데 하고 그렇게 막 의심을 했었는데 굳이 의심할 정도의 그런 사람은 <laughs> 아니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워낙 저도 이제 친해져서 신뢰를 가지고 여러 가지 일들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딱 두 가지예요. 9월 18일 날 있을 무료 특강에 참석해서 부동산에 대한 어떤 기초 지식을 쌓고 향후 수년 안에 내 건물을 갖는 것과 돈 없어서 부동산 못해요 라고 지레 포기하는 것, 이 두 가지 여러분의 선택은 어디로 향하고 있나요? 사실 특강을 참석하는데 참석비가 제가 필요했으면 저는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이런 영상 자체를 안 만들었겠죠. 하지만 1만 원의 참석비도 받지 않는 이유는 더 접근성을 낮춰보자라는 의견 때문이었고, 그래서 기존에 뭐 1만 원, 2만 원씩 있던 참석비를 아예 없애고 진행을 하는 거예요. 저라면 만약에 시간이 안 되더라도 신청을 해서 녹화를 해서라도 나중에라도 좀 챙겨볼 것 같아요. 녹화를 한다고 해서 뭐 누가 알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저도 사실 모르죠. 주최 측이긴 하지만 어쨌든 뭐 나중에 나만 보면 되는 거니까 이게 뭐 재방송으로 볼 수 있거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이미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아직도 이 사실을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다고 주변에서 좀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영상으로도 이렇게 좀 만들어서 지금 알려드리고 있고요. 머뭇거릴 시간의 어떤 특강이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저도 한때는 부동산의 중요성에 대해서 몰랐었고 오로지 돈을 버는 것에만 급급했었기 때문에 시야가 좀 좁았었죠. 부디 저 같은 어떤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고, 분명히 이 강의는 추후에 참석비 한 5만원, 10만원 이상의 가치로 다시 돌아올 텐데 그때 이제 후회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도 있어요. 만약 그때가 되면 더 접근성에서 멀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하는 마음 전달하고 싶습니다. 불인이에서 오래된 건물을 매입해서 철거를 하고 신축을 하기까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강호동 대표와 동깨비 이사님이 없었으면 불가능한 일이었고요. 누군가 옆에서 이렇게 도움을 준다는 건 참 행복한 일이에요. 혼자서 못하는 일이 세상에 정말 정말 많거든요. 어쨌든 뭐 월세 내는 걸 당연하게 생각지 마시고 조금은 바꿔서 한번 비틀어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어떤 방법이 되었든 내 건물을 진짜 매입을 하든 아니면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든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이야기예요. 자, 갇혀있는 굴레를 벗어나는 방법에는 정말 다양한 것들이 있으니까 더 넓게 보는 그런 습관을 우리 모두 좀 가졌으면 해요. 이상 권프로였고요. 저는 9월 18일 특강 때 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이 판 하루 되세요.